안녕하세요. 폭락 유튜버 야부엉입니다. 저는 쉬부엉의 부캐고 컨셉질을 합니다. 쉬부엉과 가면이 똑같지만 목소리가 다르니까 구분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서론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이십일 년 하반기 집값 전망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하반기에 집값 떨어집니다. 하락합니다. 폭락합니다. 떡락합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 동네 불과 삼 년 전에 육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 십사억이에요. 이때까지 이만큼이나 올랐는데 설마 더 오르겠어요? 생각해봐요. 제가 직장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받은 월급을 십 년 동안 모아도 서울에 집 하나 못 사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떨어질 거예요. 아, 그럼 그 비싼 뉴욕, 홍콩 집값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요? 아, 몰라요. 왜 다른 나라 얘기하세요? 여긴 한국이고 서울인데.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오르니까 집값도 떨어질 겁니다. 과거에 일본 버블 터진 거 보셨죠? 우리도 곧 일본처럼 됩니다. 아깐 외국 얘기하지 말래놓고 왜 갑자기 도쿄를 예시로 드냐고요? 내 맘이에요. 이미 대출한도 쪼여나서 별 영향 없을 거라고요. 이때까지 금리 요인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 적이 없다고요? 됐고, 투기꾼들 금리 못 버티고 다 망할 거예요. 금리 찔끔찔끔 올리지 말고 한 방에 한 오 퍼센트 더 올렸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올리면 자영업자들 다 망하고 국가 경제 위험해져서 안 된다고요? 그건 잘 모르겠고 부동산 투기꾼들 돈 못 벌도록 금리 인상, 집값 하락, 가즈아! 그리고 이제 더는 집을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이미 주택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뭐요? 모두가 신축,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하지만 주택 중에 아파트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준공 이십 년 이내 아파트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요? 그런 게 뭐가 중요해요? 어쨌든 주택보급률 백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집이 남는데 어떻게 집값이 오르겠어요? 이제 저출산으로 인구마저 감소합니다. 비록 세대수가 지속 증가해서 더 많은 집을 필요로 하지만 어쨌든 저출산으로 인구가 감소합니다. 인구가 감소하는데 어떻게 집값이 버티겠어요? 하락하겠네요. 공공임대주택 공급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꼭 집을 사지 않아도 국가에 빌려서 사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일 인 가구만 살 거라는 편견을 버리세요. 사 인이 살기에도 충분한 십삼 평짜리도 많잖아요? 아마 갈수록 자기 집을 매수하려는 사람이 줄어들겠네요. 그리고 최근 홍남기 경제부총리님, 노형욱 국토부 장관님께서 집값이 고점이라고 경고를 몇 번이나 하셨어요. 경고만 하고 근거가 없어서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높은 분들이 말하는데 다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근데 예전엔 바로 폭락할 거라고 하셨는데 요즘은 꼭 단서를 붙이더라고요. 이, 삼 년 뒤에 폭락한다고요. 그럼 이, 삼 년 동안은 오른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설마 이분들이 이, 삼 년 뒤에 본인들 그 자리에 없을 거니까 대충 던지는 건 아니겠죠. 물론 김수현 전 정책실장님은 그렇게 하셨지만 이분들은 다를 거예요. 그냥 그렇게 믿을래요. 무엇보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집값 잡아주신다고 했잖아요. 비록 이십오 번의 대책 동안 모두 반대로 올라버렸지만 이십육 번째는 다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이젠 대책을 내지도 않으시네요. 약간 포기하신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그동안 그 의도는 선했으니까 괜찮아요. 저는 국가를 위해 목표한 일을 잘 해내는 사람보단 마음이 따뜻한 분을 좋아해요. 사람이 먼저니. 증세를 위해 일부러 집값을 올렸다고 의심하는 분들 그러지 마세요. 저는 의심을 안 합니다. 또 임대차 삼 법을 통해 세입자들의 권리를 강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집주인들의 권리를 빼앗아 세입자의 권리를 올린다는 것은 집주인이 버티기 힘든 상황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세입자에겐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으므로 일 회 계약 연장까지 가능해요. 집주인이 답답해서 집을 던질지도 몰라요. 여기서 집주인이 실거주를 한다고 하면 저는 청구권을 못 쓰고 이사 가야 되지만 설마 우리 집주인은 안 들어오겠죠. 왜냐면 느낌이 그래요. 만약 집주인이 들어온다고 하면 저는 외곽으로 이사 가야 되잖아요. 어차피 여기 도심은 차도 막히고 공기도 안 좋아서 답답하던 참이었는데 잘 됐네요. 흥. 흠. 최근에 임대차 삼 법 개정이나 폐지를 요구하는 움직임이 있던데 그러지 말고 이대로 더 강력하게 밀어붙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투 플러스 투 사 년 보장은 약간 짧은 것 같아요. 투 플러스 투 플러스 투 육 년으로 늘려주세요. 올해 팔월까지 수도권 집값이 십 점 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연초에 이상우 대표가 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했을 때 다들 미쳤다고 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다 투기꾼들과 언론의 담합 때문이에요. 그것도 모르고 패닉바잉한 이공삼공들 폭락하면 그때 가서 후회할 거예요. 지금 수많은 유주택자들은 다가올 폭락이 무서워서 많이 쫄릴 거예요. 무주택자가 가만히 있는 동안 유주택자들은 청약 신청도 해보고 매수 후보를 고르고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각종 어플을 뒤지고 포탈 검색해서 지역을 공부하고 직접 임장도 가보고 책도 읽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부동산 단톡방도 들어가 보고 부모님께 허락도 구하고 배우자도 설득하고 은행 가서 대출도 알아보고 이자도 내고 각종 위험 부담을 떠안으며 힘든 결정을 하고 가계약 쏘고 본계약금 쏘고 계약서도 쓰고 중도금도 쏘고 잔금도 치르고 갭 전세도 맞춰보고 법무사도 불러보고 취득세도 내보고 부동산 수수료도 내고 해보고 차용증도 써보고 등기도 받아보며 많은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여 집을 마련한 유주택자와 가만히 있던 무주택자 중에 누가 더 부자가 돼야 될까요? 생각해보세요.
저는 당연히 무주택자가 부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유주택자는 대부분 적폐잖아요? 얼른 집값이 떨어져서 가만히 있던 무주택자들이 상대적으로 부자가 되고 유주택자들은 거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적어도 비슷해졌으면 좋겠어요. 소수만 행복하지 말고 다 같이 행복해야죠. 운동은 정직하게 열심히 한 사람이 몸이 좋아지고 안 한 사람은 안 좋아지지만 부동산은 반대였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보니 추석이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왔네요. 매년 추석이 지나면 항상 부동산 불장이 시작되곤 했는데 올해는 아닐 것 같아요. 매년 그래왔으니 올해는 한 번쯤 쉬어가지 않겠어요? 물론 근거는 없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집값이 폭락한다고 믿어요. 최저시급도 오르고 직장인들 월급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지만 부동산은 계속 떨어질 거예요. 지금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니잖아요. <laughs> 합리적 시장론자인 쉬부엉의 동생 폭락 유튜버 야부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